두 번째 영상은 사무엘상 일 장부터 이십오 장까지 전체적인 장별 요약을 할 텐데요. 전체적인 내용을 이렇게 보면 사무엘상은 크게 세 파트로 거의 구성이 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사무엘, 마지막 사사가 세워지는 그 부분이죠. 칠 장까지가 사실은 마무리 부분이고요. 팔 장에 가서 왕을 요구하는 부분은 또 분리됐다고 할 수 있지만 일단은 여기에서는 묶어놨습니다. 사무엘상 일 장부터 팔 장까지가 이 마지막 사사 사무엘에 대한 부분이고요. 두 번째 파트는 바로 사울이죠. 첫 번째 왕 사울이 세워진 내용들이 두 번째 파트 구 장에서 십오 장까지 사울이 폐위되는 부분까지를 저희들이 보게 됩니다. 세 번째 파트는 다윗이 후계자로 기름 부음을 받는 십육 장에서 삼십일 장까지 다윗이 이제 활동하는 모습을 보게 될 텐데, 여기서는 주로 도망하는 모습이고요. 사울의 죽음이 삼십일 장까지 나타나는 것으로서 삼십일 장에 사울의 죽음을 통해서 이 부분이 마무리되어지게 됩니다. 시간상의 흐름을 저희들이 봅니다. 보면요, 사무엘의 마지막 사사가 천구십일 년, 비씨 천구십일 년, 그 다음에 또 블레셋의 법궤를 빼앗기는 장면이 천육십 년, 사울왕이 기름 부음 받는 것이 천오십 년, 다윗 출생, 다윗이 기름 부음 받는 시간이 천이십오 년, 또 다윗과 골리앗 싸움은 비씨 천이십 년, 사무엘의 죽음이 비씨 천십칠 년, 사울의 죽음이 비씨 천십 년, 이렇게 추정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사사 사무엘에 대한 내용이 일 장부터 칠 장까지 나오는데요. 사무엘의 등장이 일 장에서 삼 장까지 나오게 됩니다. 거기에 한나의 기도가 나오죠. 사무엘의 이야기는 엘리가 이스라엘의 사사요 제사장이었던 사사시대 말기에 혼란스러운 때에 시작이 됩니다. 사무엘이 태어나는데요. 이 사무엘이 태어날 때 한나의 불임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는 시작됩니다. 한나에게는 자녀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진정한 자녀, 그 자녀들 하나님도 가지고 계시지 못했다는 것이 그 시대에 참으로 안타까운 현실인 것이죠. 그 마음이 한나에게로 투영이 된 것입니다. 사무엘상은 전투나 지도력의 위기로부터 시작하지 않고 놀랍게도 매우 사적인 가정의 문제로부터 이야기를 시작한다. 왜 사무엘상은 한나로부터 시작하는가? 그것은 한나의 투쟁이 이스라엘의 투쟁을 축소해 놓은 것이기 때문이다. 그 말 무슨 뜻입니까? 그렇죠. 하나님이 하나님의 온전한 뜻을 세워가는 그러한 과정을, 그러한 영적 전쟁을 바로 이 한나가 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응답을 받아가는 그 몸부림 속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저희들이 볼 수 있다는 것이죠. 이스라엘은 새로, 새로운 지도자가 필요했습니다. 엘리 제사장의 아들들은 여호와를 알지 못했습니다. 엘리의 아들들이 저지른 소행은 이스라엘의 종교와 도덕이 타락한 상태에 처해 있다는 것을 생생하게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우리 통독을 하다 보면 얼마나 이 엘리의 아들들이 타락했는지를 저희들이 통독하게 될 겁니다. 엘리 제사장은요, 그런 아들들의 행실을 징계하지 않았어요. 팔이 안으로 굽는다고. 엘리의 아들들은 회막에서 시중드는 여인들과 동침했는데 이것은 우상을 섬기는 가나안 사람들이 그들의 신전에서 자행하던 행위를 그대로 본받은 것입니다. 사무엘은 엘리 제사장의 아들과는 달랐습니다. 사무엘이 이스라엘의 새로운 지도자가 되는 과정이 바로 삼 장으로 이어집니다. 그러니까요, 엘리의 두 아들들과 사무엘이 대조되고 있습니다. 다윗과 사울이 대조되듯이 지금 엘리의 두 아들들과 사무엘이 대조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가는 자와 그것을 쫓아가지 않고 자기의 욕망과 쾌락만을 쫓아가는 자들이 대조되면서 하나님의 섭리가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를 저희들은 이 사무엘상에서 보게 되는 것입니다. 통독을 하면서 바로 그 줄기를 쫓아가면, 아, 우리가 이 세상을 어떻게 사는 것이 지혜로운 것인가 라는 것을 깨닫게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이 엘리에게 임하지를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말씀이 사무엘에게는 임합니다. 사무엘이 이스라엘의 새로운 지도자가 된다라는 증거인 것이죠. 그리고 나서 이제는 마지막 사사 사무엘이 어떻게 해서 그 리더십을 발휘해 가는지가 사 장에서 육 장까지 이제 나타나게 됩니다. 이스라엘이 블레셋에 패하게 되죠. 언약궤까지 빼앗기게 됩니다. 그리고요, 엘리와 그 아들들은 죽습니다. 그 죽음의 소식을 들은 엘리의 아들 비느하스의 며느리가 그 아들을 낳으면서 이름을 이가봇이라고 짓는데요. 영광이 떠났다 이것이죠. 엘리의 가문 속에 있었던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다라는 그런 비참한 고백을 하면서 그 아들의 이름을 이가봇이라고 짓습니다. 블레셋과 이스라엘 백성이 언약궤에 대해서 함부로 그것을 행함으로 인해서 징계를 받는 장면이 오 장에서 칠 장까지 이어집니다. 블레셋 땅에 다곤, 아스돗, 가드, 에글론을 쭉 언약궤가 지나가면서 그 언약궤를 지나갈 때마다 그곳에 종기, 독한 종기와 그러한 것들을 통해서 재앙을 임하게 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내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 법궤가, 그 언약궤가 벧세메스로 넘어왔는데 그 칠십 명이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사무엘의 리더십 아래에서 결국 블레셋을 이기는 것이 칠 장에 그려집니다. 사무엘의 선지자적 사역을 소개하는 것이죠. 언약궤가 무사히 돌아옵니다. 칠 장 일 절에서 이 절입니다. 기럇 여아림에 당도한 여호와의 궤는 다윗이 예루살렘으로 옮겨오기까지 아비나답의 집에서 이십 년을 이제 머물게 되는 것이죠. 이스라엘이 주님께 돌아옵니다. 바알과 아스도롯을 제거하라고 요구하고요. 이스라엘이 미스바에 모여서 회개를 합니다. 참, 참 이 장면을 보면 참 지겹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을 떨쳐버리지 못한다는 것을 저희들이 보게 됩니다. 계속해서 이중생활을 하고 있는 이스라엘의 모습인 것이죠. 이스라엘이 블레셋을 이기는 장면이 칠 장 칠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사무엘이 블레셋을 물리치고 미스바와 센 사이에 돌을 세워 에벤에셀이라고 이름을 짓습니다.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라는 그런 의미의 에벤에셀이라는 그 돌을 세우는 것이죠. 하나님이 블레셋을 이기게 하는 방법은 이스라엘의 힘과 능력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방법이었지 않습니까? 그 부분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시 한번 이스라엘의 진정한 통치자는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있다는 것, 그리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할 때 온전히 전쟁에서도 승리할 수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드디어 팔 장에서 삼십일 장까지는 일대왕 사울에 대해서 저희들이 보게 됩니다. 먼저 팔 장에 왕정이 등장하게 된 배경을 소개하고 있죠. 사무엘의 아들들을 지도자로 받아들이지 않겠다라고 말하는 것인데 사실은 하나님을 왕으로 받아들이지 않겠다라는 것입니다. 주변 이방 나라에 있는 그 왕권 시스템을 통해서 사람을 의지하겠다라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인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도요, 이런 왕권 시스템을 부정하시는 것은 아니었어요. 왕권 자체가 하나님의 목적에 반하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창세기나 민수기나 신명기에서 계속 하나님은 왕을 세우실 것이고 그 왕의 시스템까지도 설명해 주신 부분을 저희들이 읽게 됩니다. 문제는 뭐냐면 하나님이 원하는 왕은 권력보다 하나님을 더 원하는 왕, 이성관계나 부나 업적이 주는 쾌락보다 하나님과의 동행을 더 즐거워하는 사람, 자신의 계획을 하나님의 계획에 양보하는 그런 사람, 그런 사람을 하나님은 원하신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런 사람을 왕으로 세우시고 그런 사람이 왕으로 세워질 때 온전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을 알고 계셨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러한 왕권 시스템 속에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기를 또 원하셨습니다.
그것을 부정하는 것은 아니셨어요. 이스라엘은 왕이 있으면 두 가지 이점을 얻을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첫째는 왕이 중앙정부를 다스릴 수 있을 것이며, 둘째, 그 아들이 정상적으로 왕위를 계승한다면 이 그 지도자가 늙더라도 지도력의 위기를 맞지 않을 것이라는 생각이었어요. 자신들이 믿고 있는 그 왕이 온전히 안정적으로 자신의 나라를 다스려주기를 원했던 것이죠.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왕으로 삼으면 원하는 걸 얻으리라는 확신이 없었어요. 그러니까요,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왕으로 세워서 하나님이 통치하는 왕에 대한 확신이 없었던 겁니다. 눈에 보이는 왕, 모세가 사십 일 동안 내려오지 못하자 눈에 보이는 하나님을 그들은 만들지 않았습니까? 똑같은 겁니다. 그들이 하나님은 왕이시다라는 것을 그들이 깨달아야 되는데, 그들은 눈에 보이는 왕, 자신들이 원하는 그 왕을 그들은 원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기다려라. 지금 너희들이 원하는 바를 다른 방법으로 채워주겠다. 조금만 기다리면 최고의 왕을 세워줄 것이다. 지금 왕정을 시작하면 사태가 더 복잡해질 뿐이다. 하나님의 응답을 받아들이며 기다리다 보면 자신의 욕구가 바뀌거나 하나님의 때와 선택이 자기가 바라던 것보다 훨씬 좋다는 것을 발견하게 된다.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이 그 모든 주변 국가의 정세 속에서 온전한 왕을 세워주셔서 그 온전한 왕 속에서 하나님 나라를 통치하기를 원하시는 건데, 그거를 못 참고 계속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이 원하는 왕을 세워달라고 하는 것이죠. 마치 야곱이 장자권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는데 그것을 못 견디고 자신의 힘으로 그 장자권을 빼앗는 것과 같은 겁니다. 하나님의 순리 가운데 하나님의 때에 그 모든 것들이 섭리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을 기다려야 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의 욕심으로 그 왕을 요구하는 것이죠. 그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요구에 사울이 등장을 합니다. 사무엘이 이스라엘에게 경고를 합니다. 그 왕이 세워졌을 때 이런 이런 일들을 너희들이 감수해야 될 것이다 라고 말을 하죠. 하나님께서 사울을 선택하십니다. 사무엘이 사울에게 기름을 붓고요. 그 당시 사울은 참 겸손하게 시작을 합니다. 그러나 사울은 다른 사람보다 키가 어깨 이만큼 컸다라고 그가 참으로 육체적으로 사람들 보기에 왕다웠다라는 것을 나타내고 있는 것이죠. 이스라엘이 사울을 왕으로 추대합니다. 사무엘이 고별사를 십이 장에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 사울의 초기 통치가 십삼 장에서 십오 장까지 이루어지는데요. 사십 세에 사울의 즉위를 하고요. 사울의 실패가 십삼 장 오 절에서 십오 장까지 제사를 왕이 직접 집례를 하는 장면을 통해서 그가 하나님에 대해서 경히 여기고 있다는 것을 나타내는 부분을 저희들이 통독하게 됩니다. 사울은 하나님께 온전한 제사를 드리는 것보다는 단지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 전쟁에서 승리하는 것에만 관심이 있었던 것이다. 빨리 제사를 드려서 하나님께 원하는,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 가지고 그 전쟁에서 이기길 원한 건데, 왕, 제사장이 오지 않는 거예요. 자기는 하나님께 빨리 예배를 드리고 그 전쟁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흩어지기 전에 그 전쟁을 치르려고 하는데 빨리 사기가 올라왔을 때 하나님의 허락 아래서 그것을 전쟁을 치르고자 하는 개인적인 욕심 때문에 제사를 스스로 드리게 되는 것이죠. 사울의 조급함은 그의 연약함 때문인데 그 때문에 그는 궁지에 몰릴 때마다 하나님의 명령을 타협하려고 했다. 사울이 또한 전쟁 중에 분별 없이 맹세를 하게 됩니다. 사울은 저녁 때까지 아무 식물든지 먹는 사람은 저주를 받을 것이라 라고 맹세를 합니다. 상황이나 주변 정황이나 군사들의 여러 가지 상황들을 고려하지 않고 그저 뭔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 하나를 서약하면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복을 주실 것이다 라는 이러한 무모한 분별 없는 맹세. 우리는 이러한 부분들을 사사기에서도 보지 않습니까? 입다가 바로 그러한 대표적인 인물이죠. 사울의 이런 무분별한 맹세를 보게 되는 것이죠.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왕자 요나단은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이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않았다고 말하며 자신의 병기든 자와 함께 용감하게 적진으로 달려갔다. 하나님을 도구로 사용하려는 아버지 사울과는 달리 요나단은 자신을 하나님의 도구로 드렸던 것이다. 하나님이 원하시기만 한다면 자신은 기꺼이 하나님 명령 가운데 승리할 수 있다라는 것을 그는 고백하면서 그렇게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이 바로 요나단이라는 것이죠. 사울과는 완전 대조적인 모습을 보게 됩니다. 사울은 선택적으로 순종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울의 왕권은 거부를 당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아말렉 족속을 진멸하라고 명령하였으나 사울은 아각 왕도 살려주고요. 빼앗은 소유물 중에서 가장 좋은 것들을 따로 다 남겨둡니다. 자신의 욕심이죠. 자신의 교만함 때문에 아각 왕을 보기 좋게 살려놓고 자신의 능력을 자랑하려고 합니다. 아말렉 족속을 하나님께서 진멸하라고 하신 이유가 분명히 있죠. 신명기 이십오 장 십칠 절에서 이십구 절에 나와 있죠. 아말렉 족속은 이스라엘이 출애굽할 당시에 대열에서 뒤처질 수밖에 없는 약자들, 여러 가지 사정도 있어서 육체적인 연약함도 있을 것이고 또 아이들을 또 노약자들, 이런 여러 가지 뒤처질 수밖에 없는 사람들만을 약탈하던 아주 간악한 그런 민족이었던 것이죠. 하나님은 그런 아말렉을 반드시 진멸하라고 하였는데 사울왕은 그런 명령을 또 경홀히 여겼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육 장에 이제 다윗이 등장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왕으로 기름 부으십니다. 이 다윗은 여덟 아들 중에서 막내죠. 사실은 이 찾지도 않았던 왕 아들이었어요. 그런데 찾아서 그에게 기름을 붓는 장면이 십육 장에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사울에게서 하나님의 영을 거두가십니다. 그러나 이 사울의 집착, 왕에 대한, 왕권에 대한 집착을 통해서 다윗은 십오 년을 왕관을 쓰지 않는 왕으로 그 오랜 세월을 기다려야만 했습니다.
다윗이 골리앗을 이기는 장면이 나옵니다. 골리앗의 신체를 잠깐 보면요, 성경에 나와 있는 것을 센티미터로 이렇게 환산하면 이백구십삼 센티미터, 약 키가 한 삼 미터 정도 되는 겁니다. 그리고 또 갑옷 무게가 한 오십칠 킬로그램, 갑옷만 오십칠 킬로그램이고요. 창날의 무게가 육 점 팔 킬로그램, 한 칠 킬로그램 정도 되는 그런 창날의 무게를 가지고 있었던 골리앗을, 그런 신체의 거장인 골리앗을 영적 거장인 다윗이 이긴 것이죠. 역으로 보면 그가 거구기 때문에 그의 이마는 넓어 보였고요. 다윗은 그 넓은 이마에다가 정통으로 물맷돌을 던진 것이죠. 또 요나단이 다윗을 사랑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사울의 아들인 요나단이 다윗을 사랑하게 되는데요. 그것은 다윗을 보기 때문에 사랑하는 것도 있지만 다윗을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본 것이죠. 그러기 때문에 요나단은 자신이 왕권을 이어받을 수 있는 왕자임에도 불구하고 기꺼이 하나님의 뜻은 다윗을 세우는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다윗을 사랑하고 다윗을 보호해주는 요나단의 모습이 나타나고요. 다윗은 그런 요나단과 약속을 하게 되죠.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합니다. 사울, 사울이 다윗에게 창을 던지고요. 블레셋까지 싸우도록 다윗을 유도하고요. 어떻게든 다윗이 전장에 나가서 죽기를 원하는 거죠. 신하들에게 다윗을 죽이도록 명령을 하고요. 다윗에게 다시 또 창을 던지는 장면이 나오고요. 다윗을 죽이려고 사자를 보내기도 하고요. 다윗을 죽이려고 사무엘이 있는 곳으로 또 오기도 합니다. 사울이 요나단에게 다윗을 데려오라고 해서 또 죽이려고도 합니다. 아무도 사울을 왕위에서 몰아내려고 하지는 않으나 사울 스스로 권위를 점점 잃어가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질투와 두려움이 그의 숨통을 조이게 됩니다. 그러니까요, 사울 스스로, 사울 스스로 자신이 멸망의 길을 가게 된다는 것이죠. 아무도 그를 몰아내려고 하지도 않았고 다윗조차도 그의 권위를 무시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 스스로 두려움과 집착으로 인해서 그 질투와 두려움이 그의 숨통을 조이고 있어서 그가 견디지 못하는 두려움 속에서 끊임없이 다윗을 죽이려는 것에 집착하는 모습을 저희들이 보게 되는 것입니다. 다윗의 망명생활이 이십일 장에 이어집니다. 제사장이 다윗을 보호해주는 장면이 있죠. 그 제사장 아히멜렉을 찾아가는데 거기에 아주 수상한 사람, 사울의 신하 에돔 사람 도엑이 있었습니다. 결국 이 도엑으로 인해서 아히멜렉과 그 제사장들이 사울에 의해서 다 죽임을 당하게 되는 거죠. 다윗이 피할 데가 없어서 적군인 가드 왕 아기스에게로 가죠. 그러나 그가 미친 채 하면서 거기서 버티는 겁니다. 그러나 그가 다시 광야에서 군대를 조직하는데요. 아둘람으로 도망을 합니다. 사울이 여호와의 제사장을 죽이는 장면, 아까 그 도에, 도, 에돔 사람 도엣을 통해서 제사장들을 죽이게 되고요. 다윗이 블레셋을 공격하는 장면이 나오고요. 사울이 또 다윗을 쫓게 됩니다. 다윗이 사울을 죽이지 않고 살려주는 장면이 이십사 장에 나옵니다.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다윗이 스스로 해하지 않겠다라고 고백을 하는 것이죠. 그런 와중에 이십오 장에 사사 사무엘이 일생을 마감하게 되고요. 또 나발 사건이 하나 삽입이 되게 됩니다. 이 나발 사건을 통해서 다윗이 사울을 죽이지 못하는 그런 서러움 속에 이 나발에게 모든 화를 쏟아부으려 했지만 하나님께서 아비가일을 개입시켜서 다윗의 그 화를 진정시킴으로 인해서 다윗이 실수하는 부분을 막아주십니다. 다윗은 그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또 이 아비가일을 사랑하게 되고요. 그를 나중에 그와 결혼한 장면까지가 이십오 장이 마무리되는 부분입니다. 저희들이 이 사무엘상을 읽으면서 하나님의 섭리가 어떻게 그 하나님의 통치 가운데 이루어지고 있는지를 이 확인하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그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이 참으로 일상생활 속에서 어떻게 보면 그냥 왕권 다툼인 것 같은데 그 왕권 다툼이 단순히 그냥 정치적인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순종하는 자, 하나님의 섭리를 온전히 이해하는 자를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보게 되는 거예요. 이것은 곧 지금 저희들이 사는 이 시대를 보는 눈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이 시대를 보는 세계관을 갖게 되는 것이죠. 이 시대를 보면요, 마치 대통령의 통치 속에서 여당과 야당, 또 이러한 정치적인 것들을 통해서 이 시대가 이끌어가는 것 같이 보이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이 시대를 이끌어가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고요. 그 하나님의 통치 가운데 하나님의 백성을 통해서 이 역사를 이끌어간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섭리를 아는 자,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하는 자, 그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자를 통해서 하나님 역사는 이끌어간다는 겁니다. 그러나 그것을 전혀 모르는 사람들은 자신의 욕심과 집착 속에서 결국 그 욕심과 집착의 노예로서 파멸로서 가게 된다는 것이죠. 통독을 통해서 이 부분을 다시 한번 뜨거운 하나님의 그 역사의 주관과 사랑을 경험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